타베루, 먹다라는 단어를 외울 때는 이 먹다라는 한글을 가리지 말고 타베루라는 히라가나를 가리고 한글을 보면서 일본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본어 공부를 시작하면 또 피해갈 수가 없는 한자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사실 한자 공부했던 방법이나 뭐 꿀팁 같은 거, 한자 잘 외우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가장 좋겠지만, 이번에 얘기해볼 건 제가 조금 자신 있어 하는 일본어 회화랑 한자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아마 일본어 자격증 시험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일본 유학 준비 중이신 분들, 그리고 일본에서 취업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아마 크게 도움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반대로 저처럼 일본 워홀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한국에서 일본어 회화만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우선 저는 지금 일본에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자도 잘 모르고 못 읽는 한자도 엄청 많아요. 뭐 이건 당연한 거겠지만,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랑 이제 라인하거나 가게 같은 데 들어가도 번역기를 엄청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일본에서 생활 저는 엄청 잘하고 있고 일본인이랑 대화하는데도 전혀 한자가 걸림돌이라고 생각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일본어 회화만을 목표로 하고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한자 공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참 헐뜯기기 좋은 말인 것 같아서 좀 무섭긴 한데 진짜 제 생각으로는 말하고 듣는 거랑 한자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단어. 일본어 단어 공부를 시작하면 외워야 하는 게 두 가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한자, 두 번째는 글자를 읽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요미가나라고 하죠. 뭐 한자 전체를 히라가나로 표기해둔 거. 우리는 한자만 보면은 어떻게 읽는지 모르니까 이 읽는 방법도 외워야 되잖아요. 이렇게 말하면 어려우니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밥을 일본어로 하면 고항, 히라가나로 고항이죠. 다르게 영어로 한번 얘기해볼까요? 밥을 영어로 하면 라이스죠. 라이스. 라이스라는 글자 하나로 읽는 것도 되고 말하는 것도 되기 때문에 라이스, 밥 이렇게만 외우면 되는데, 일본어로는 고항이라고 말하긴 하지만 적을 때는 이렇게 또 한자로 적게 되잖아요. 우리가 이 밥이라는 한자를 보고 히라가나 고항과 자동적으로 떠오르면은 뭐 한자 공부할 필요가 전혀 없겠지만 절대 그럴 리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공부할 때 한자도 외우고 요미가나도 외우고 두 가지 전부를 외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앞에서 얘기한 대로 일본어로 말하고 듣는 회화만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한자로 된 고항이라는 글자를 외울 필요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자꾸 일본어 회화, 뭐 일본어 문법, 기타 등등 이런 식으로 계속 나누는 이유가 저는 이렇게 구별을 해서 공부하니까 엄청 좀 효율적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영상 댓글에도 있었는데 어차피 회화하면 문법도 해야 되고 뭐 문법이나 회화나 두 개 같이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왜 이렇게 나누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 이걸 구별하지 않고 통합해서 한꺼번에 공부를 시작해버리면 이 공부의 효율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 공부할 때 회화를 위한 단어 공부, 자격증 취득을 위한 단어 공부, 그리고 일본에서의 생활을 위한 단어 공부, 이렇게 단어 외우는 방법을 조금 구별해서 단어를 외웠었어요. 우선 회화를 위한 단어 공부는 어떻게 했냐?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는 처음에 일본어로 말하려고 하면은 한글을 먼저 떠올리고 난 뒤에 일본어를 유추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먹다, 먹다가 뭐지? 食べる. 근데 우리가 말하고 듣는데 이 食べる라는 한자를 알 필요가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히라가나로 된 食べる, 먹다, 이것만 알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회화 공부하면서 단어 외울 때는 모든 단어를 히라가나랑 가타카나 이렇게 두 가지로만 외웠었어요. 한자는 보지도 않았어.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이 食べる, 먹다라는 단어를 외울 때는 이 먹다라는 한글을 가리지 말고 食べる라는 히라가나를 가리고 한글을 보면서 일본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학교 다닐 때 영어 단어 어떻게 외웠어요? 독해 문장 쫙 있으면 영어 단어 보자마자 한글 뜻이 딱 떠올라야 되니까 eat, 먹다를 외울 땐 한글을 가리고 영어만 보면 한글 뜻이 딱 떠오를 수 있게 외웠었잖아요. 근데 말하는 연습할 때는 이거를 반대로 해보는 거예요. 먹다가 영어로 뭐였지? Eat 이런 식으로. 이걸 만약에 영어처럼 食べる 먹다를 한글 뜻을 가리고 외워버리면 당연히 食べる라는 글자를 보면 이게 먹다라는 뜻인 걸 알겠지만 먹다가 일본어로 뭐였지? 라고 생각을 하면 바로 나오기는 조금 힘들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저는 문장도 통째로 외웠었어요. 문장도 일본어를 가리고 외웠었기 때문에 한글 뜻만 생각하면 일본어가 바로 떠오를 수 있게 했었거든요. 정말 간단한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일본어는 맞장구 표현이 엄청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そうですね, え、本当ですか? 아, それは大変ですね. 하? <laughs> 이런 건 공부 안 해도 애니나 드라마 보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도 공부하면서 학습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아, 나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어. 그럼 뭐라 해야 돼? 그거 참 힘들겠네요. それは大変ですね. 제가 공감 참 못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일본어로 말하면 공감 엄청 잘하거든요. 학습이 돼가지고. 이 それは大変ですね 이것도 한자가 있어요. 근데 이 한자 때려치우고 히라가나로만 외우는 거예요. それは大変ですね. 그거 참 힘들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일본어를 가리고 한글 뜻만 보고 일본어가 바로 떠오를 수 있게 또 이렇게 외워보는 거예요. 이제 우리 또 하나 익혔으니까 일본인이랑 만약에 대화를 하고 있는데 뭐 뭐라는지 모르겠고 뭔가 이 사람 좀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냥 아, それは大変ですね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서 이게 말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표정도 같이 해야 되거든요. それは大変ですね 이런 식으로 일본어 할 때는 단어도 문장도 한국어로 생각했을 때 일본어가 좀 바로 떠오를 수 있게 해야 되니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한글을 가리는 게 아니라 일본어를 가리고 한글을 봤을 때 일본어가 떠오를 수 있게 연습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평생 한자는 안 해도 돼요 라는 분들이 또 계실 텐데 진짜 말하고 듣는 것만 하실 거면 이 한자 공부는 저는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뭐 아, 나 이제 일본어로 대화도 좀 할 수 있는데 아, 자격증 좀 한번 따봐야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한자 공부하면 돼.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한자 외우는 거랑 알고 외우는 거랑은 또 확실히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회화 공부를 중점으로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단어를 많이 외웠었고 자격증이랑 일본 워홀 준비할 때는 당연히 食べる 먹다가 있으면은 이 한글을 가리고 食べる라는 일본어를 보자마자 한글 뜻이 떠오를 수 있게 외웠었거든요. 예전에 제가 자격증 공부할 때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 한자 강의를 한번 들어봤었거든요. 강의에서는 이제 한자를 완전 분해해서 이 하나하나 하나의 의미를 전부 해석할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사실 저는 자격증 취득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아, 내가 뭐 이렇게까지 한자를 그러면서 아, 물론 다 알면 좋지, 뭐 처음 보는 한자라도 아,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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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합쳐져 있으니까 아, 그러면은 대충 요런 뜻이겠네 라고 이제 풀이가 될 만큼 이 한자를 알면 좋은데, 아까 제가 시작할 때 얘기했죠. 우리는 일본에서 유학할 것도 아니고 취업할 것도 아니고 그냥 일본어로 대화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되는 정도? 그리고 워홀 1년 잠깐 왔다 갈 정도의 최소한의 한자만 알면 되는 거니까 굳이 한자 이렇게 세세하게 파헤쳐가면서 외워야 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자 공부할 때 그냥 외웠어요. 이렇게 말하면 또 섭섭하겠죠? 이건 팁은 아니고 제가 한자 공부했던 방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건 진짜 팁 아닙니다. 자, 예를 들어서 상품 한자로 뭐예요? 商品. 히라가나로 商品이죠. 우리 어릴 때 마법 천자문 시절 뭐 마음심, 하늘천 이렇게 외웠었잖아요. 이 상품이라는 한자를 외울 때도 장사상, 물건품 이렇게 외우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저는 한자 외울 때 한 글자 한 글자 외우기보다는 단어를 예를 들어서 商品 이렇게 했으면 이걸 통째로 외웠었어요. 아, 이거는 商品이라고 읽는 거구나. 아, 이거는 상품이라는 뜻이구나. 그리고 같은 한자라도 발음이 같은 게 있고 다른 게 있는데 보통 다 비슷하거든요. 앞에 商品으로 예를 들면 이 품이라는 글자가 品으로 발음되잖아요. 마찬가지로 품격, 品格 이것도 品으로 발음되는 것처럼 한자를 하나하나 외우려고 하지 말고 단어를 째로 한번 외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자를 쓰면서 외우는 건 진짜 시간 대비 효율이 정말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영어 단어 같은 거야 우리한테 너무 익숙하고 뭐 알파벳이 그렇게 어려운 편도 아니고, 한자는 거의 우리가 따라 쓰는 게 아니라 따라 그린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엄청 어려운 한자가 많잖아요. 이거를 쓰면서 외운다고? 저는 정말 비추천합니다. 근데 이게 또 만약에 일본에서 생활을 할 예정이거나 아니면 일본 사람들이랑 라인이나 카카오톡 같이 연락을 주고받을 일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자를 좀 알아두는 편이 좋아요. 왜냐면 일본어 문장에 있는데 한자 없이 전부 히라가나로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읽히지도 않고 읽기가 싫어. 어떤 느낌이냐면 한국어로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한글 글자가 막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있어. 근데 이게 띄어쓰기가 안 돼 있어. 그럼 진짜 보기 싫잖아요. 이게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고. 오늘 이렇게 한자랑 제가 단어 외웠던 방법에 대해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한자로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분들이 좀 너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한자 영상을 좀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하다가도 아, 제가 또 한자 잘하는 게 아니라서 다루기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조금 자신 있어 하는 회화랑 이 한자에 대한 연관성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보고, 그리고 한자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는 분들은 한자에 대해 부담을 느끼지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취지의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기 때문에, 아, 물론 이 외에 시험이나 뭐 유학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한자 공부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응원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